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말씀하셨고 교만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한 모습이 아닌 언제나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겸손하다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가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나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그럴 때 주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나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 오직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